국산 소형 무장 헬기 엘에이치에이가 육군에 실전 배치되면서 도입. 오십 년이 돼가는 오백 엠디과 코브라, 아파치 에이에이치 일 헬기 일부 임무를 맡게 됐다. 엘에이치에이는 Light Armed Helicopter를 일컫는다. 소형 무장 헬기 미르온은 에어버스의 에이치 백오십오 에어버스 기종을 바탕으로 개발됐다. 방사청은 약 오조 칠천오백억 원을 투자해 이천삼십일 년까지 백육십여 대를 생산 및 실전 배치하게 된다. 미르온은 동체 길이 십이 점 칠일 미터, 날개 포함 폭 십사 점 오 미터, 공허 중량 이천육백십팔 킬로그램, 최대 이륙 중량 사천구백이십 킬로그램로 코브라 헬기보다 사백 킬로그램 높다. 최고 속도는 삼백이십사 킬로미터, 순항속도 이백칠십팔 킬로미터, 최대 항속거리 구백오 킬로미터로 준수한 성능을 자랑한다. 항전 장비를 살펴보면 추적 장비는 한화 시스템즈, 티에이디에스, 미사일, 경보 및 대응 장비 한화 시스템즈 알더블유알, 미사일, 교란장치 비에이이, 시스템즈 에이엔에이엘이 사십칠, chaff flare 사출기 외 미사일, 주파수 교란 에이치이엔에스오엘디티 에이엔에이에이알 육십 엠아이엘디에스 등이 탑재됐다. 또 소음과 진동을 낮추는 기술을 적용해 은밀성과 피탐률이 낮아졌다. 특히 통합 헬멧 시연장치 에이치엠디와 표적 획득 지시장치 티에이디에스로 인해 웬만한 공격 헬기와 맞먹는 성능을 낸다. 미르온은 국산 대전차 미사일 천검 네 발, 사거리 팔 킬로미터, 이 점 칠오 인치 무유도 로켓 이십 기관총을 탑재해 막강한 공격력을 갖고 있다. 천검은 발사 후 망각 방식의 미사일로 공격 후 회피가 가능해 헬기의 생존성이 높다.